자, 히어로즈 오브 마이트 앤 매직 투로 매직도스박스의 마우스 사용 방법 좀 알려드릴게요. 어, 히마메 원 같은 경우에는 이제 마우스 좌표값이 그렇게 틀어, 많이 틀어져요. 터치 마우스를 쓰게 되면. 터치 마우스가 뭐냐면은 요즘 나온 모바일 게임처럼 원하는 이제 아이콘이나 이런 걸 바로바로 터치하면은 그 위로 손가락을 갖다 대고 터치해주면은 직관적이게 바로 이렇게 쓸 수 있게 모바일 게임처럼 이렇게 터치한 부분이 왼쪽 클릭이 되는 거예요. 이동 마우스는 뭐가 뭐냐면은 노트북 마우스처럼 마우스 스마트폰 화면 위를 왔다 갔다 하면 이런 식으로 드래그가 되죠. 그래서 드래그 시키는 마우스가 이동 마우스고, 터치는 바로바로 직관적으로 터치할 수 있는, 터치한 곳이 터치가 되는 터치 마우스 이건데, 여기 보면은 장단점이 있어요. 터치 마우스는 이제 직관적이고 빠르고 원하는 곳을 터치하니까 편해요. 대신에 세밀한 움직임은 못해요. 히어로즈 오브 마이, 히마메 투 같은 경우에 전투에서 이동 마우스를 써야 될 때가 있거든요. 방향을 지정해 줘야 되는 공격이랑 공격을 할 때는 이동 마우스로 세밀하게, 반면에 이동 마우스는 이제 바로바로 터치하는 게 아니고 거리에서 거리까지 이동을 해야 되니까 이런 시간이 걸리고 직관적이지 않은 장, 단점이 있는데, 이제 장단점이 있어요. 히마메 투 같은 경우에는 저 같은 경우에는 거의 구십 퍼센트를 터치 마우스 쓰고, 어, 마우스 좌표값이 틀어지거나 이럴 때가 있거든요. 터치 마우스를 쓰게 되면은, 그러면 터치 마우스 한 번 더 터치해주면은 마우스 초기화 값, 마우스 좌표값이 초기화, 초기화되는 기능도 넣어줬으니까, 이렇게 보면은 스마트폰 나가기 버튼 누르고 가상 버튼 추가 누르고 이 터치 마우스를 한번 골라주고 연필 모양을 터치해주면 밑으로 쭉 내려보면은 마우스 초기화 넣었죠. 마우스 초기화 넣고 마우스 작동 방식에서는 터치, 터치 마우스니까 터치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설정을 한 거예요. 이동 마우스 같은 경우에는 연필 모양 해주면은 밑으로 쭉 내리고 마우스 작동 방식에서 드래그, 이동 마우스는 드래그를 시켜야 되니까 드래그가 선택이 되는 거고, 마우스 초기화도 이동 마우스에 넣어줬어요. 뭐 안, 넣, 안 넣어줘도 되는데 여튼 전 넣어줬고, 이런 식으로 콤보 기능을 사용해서 터치에는 마우스 초기화 그리고 터치 마우스 이렇게 이런 식으로 쓰고, 이동은 마찬가지, 마찬가지로 콤보 마우스를 쓴 거고, 어, 매직도스박스의 기능을 보면은 가상 버튼 추가 누르고 화면을 쭉쭉 터치해주면은 마우스 타입이란 게 있어요. 마우스 타입은 뭐냐면은 어, 연필 모양을 터치해주면 밑으로 쭉 내려요. 그러면 지속 시간을 영구적, 이걸 이렇게 해주면은 이렇게 해주고 다시 나가기 누르고 게임으로 돌아가기. 마우스 타입을 한번 누르면은 어, 이동 마우스가 되고, 마우스 타입을 한 번 더 누르면은 터치 마우스가 되는 거예요.
이런 식으로 변환을 바로바로 할 수 있게, 제가 우측에 이렇게 따로따로 분리를 시켜 놓은 이유는 어, 마우스 초기화 값 히마메 투 같은 경우에는 필요해 가지고 마우스 초기화 기능과 터치 마우스를 지금 현재 어떤 마우스를 쓰고 있는지 쉽게 알 수 있게 하기 위해서 터치 마우스를 터, 한번 터치해주면 터치 마우스가 되잖아요. 마우스 타입 같은 경우에는 이제 지금 무슨 마우스를 쓰고 있는지 순간적으로 헷갈릴 경우가 있거든요. 그래서 마우스 타입은 잘 안 써요. 근데 이게 편할 수도 있어요. 게임마다 이게 편할 수도 있으니까 마우스 타입을 써도 되고, 이제 마우스에 관련된 내용은 이제 여기까지 하고 어, 마치겠습니다.